안녕하세요. 만개의 레시피에서 이제 셰프로 활동하고 있는 더요리만입니다. 네, 저에게 요리란 생존이었습니다. 그냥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요리를 하게 되는데요. 자취하면서 요리를 이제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이제 맛있는 요리를 하는 그런 여정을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 여정을 이제 요즘에는 즐기면서 새로운 맛을 찾을 때마다 좀 저에게 큰 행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요리는 유부하고 당근을 이용해서 유부 당근 김밥을 할 건데요. 이거는 트레이더 조라는 그 미국에 있는 그 마트에서 좀 유행했던 그런 김밥에서 좀 착안해가지고 비건식으로 해서 그런 김밥을 만들어 볼 겁니다. 네, 유부를 먼저 썰어 주겠습니다.
재료 간단하다.
네, 되게 간단하게 김밥 만들 때는 원래 뭐 시금치도 삶고 햄도 볶고 맛살도 넣고 하는데 이거는 당근하고 이제 그 유부만 준비해서 하면 되거든요.
오, 네네. 오, 그러니까.
네, 유부가 이제 튀긴 요리이기 때문에 여기에 기름이 많거든요. 그래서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기름기를 빼주겠습니다. 한 30초 정도만 데쳐도 됩니다. 잘 데쳐진 유부를 채반에다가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물기를 잠깐 빼줍니다. 당근은 채칼을 이용해 가지고 간편하게 썰어 놓을 겁니다. 이렇게 집에 있는 젓가락으로 끝을 끼워서 최대한 깊게 끼는 게 좋습니다. 채칼로 이제 볼에다 넣고, 네, 이렇게 남은 꼬다리는 자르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빼서 드셔주면 됩니다. 네, 이제 유부에 넣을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탕, 간장, 식초, 물을 넣어주고 설탕이 잘 녹이게 잘 풀어줍니다. 유부를 볶을 건데 볶기 전에 한번 물기를 짜주겠습니다.
네, 유부를 볶아 보겠습니다. 후라이팬이 먼저 달궈져야 되거든요. 후라이팬이 달궈졌는지는 이제 물을 뿌려보면 합니다. 이렇게 잘 돌아다니면은 잘 달궈지는 겁니다. 또 이제 어느 정도 볶인 다음에 이제 만들어 놓은 소스를 넣고 이제 졸일 거거든요. 이렇게 너무 연기 나면은 제 폐에 너무 안 좋아서 좀 불을 줄이겠습니다. 그 연기가 난다는 거는 좀 요리가 잘못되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이게 표면이 노릇노릇할 때까지 볶으면 좋습니다.
부모님한테 해드린 적 있어요?
네, 어제도 해드렸습니다.
오, 시식평 어떠세요?
아, 이제
네, 맛있다고.
괜찮대요? 오.
네, 이제 어느 정도 노릇노릇하게 됐으면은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넣고 잘 볶아주면 좀 살짝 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네, 이제 당근을 볶아 보겠습니다. 이제 후라이팬이 어느 정도 달궈졌으면 올리브유를 듬뿍 넣어줍니다. 당근을 다 넣고 소금 조금, 네, 센 불에다 놓고 바짝 볶아줍니다. 볶다가 살짝 눌도록 이렇게 불을 좀 줄이고 살짝 눌도록 한 20초 정도 더도 괜찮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전처럼 펴서 15초 정도 두고요.
여기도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익히는 게 포인트네요, 여기는.
네, 노릇노릇하게 익히는 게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이제 이 정도 볶여지면은 불을 끄고 볼에다가 옮겨 담습니다. 여기 남아있는 이제 올리브 기름이 당근에서 나오는 그 지용성 비타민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버무려서 여기 있는 기름들을 다 사용할 겁니다. 기름을 쪽 빼서 당근을 옮겨놓고 당근 볶음에 남은 기름에다가 이제 밥을 넣습니다. 그리고 소금으로 간하고 네, 이제 본격적으로 김밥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은 거친 부분이 위로 가게 두고 세로가 길게 싸줘도 되고 세로가 짧게 싸줘도 되는데 들어간 재료가 별로 없다 보니까 세로를 좀 짧게 해서 싸겠습니다. 먼저 밥을 넣고 김밥 끝에 잘 달라붙게 밥알을 좀 부셔가지고 미리 접착제 역할을 할 수 있게, 이것도 기호에 따라서 넣으면 되는데 저는 이제 단무지 하나에 우엉 2개 넣은 게 좋더라고요. 잘 말아줍니다. 당근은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맛있습니다. 네.
나 끝에 먹어야지.
꼬다리?
네, 너무 많이 당근이 있어가지고.
먹자마자 맛있네.
음.
향이 아주 유부 향이 들어오자마자 확 나면서 유부초밥을 뒤집어 먹는 <laughs> 뭐라 그러지?
나는 당근 향이 너무 너무 좋아. 당근 향이.
나 당근 싫어하는데 당근 맛이 안 나. 너무 좋은 게 약간 당근이 맛있는 거야.
당근을 오래 볶으면 고구마 맛이 나요.
그러니까 지금 고소.
맞아요.
그래서 저 당근 별로 안 좋아. 익은 당근 특히 안 좋아하는데.
저는 당근 김밥에 많이 넣는 거 좋아하거든요.
음,
익혀가지고.
난 유부김밥 처음 먹어봤는데 유부 맛이 확 나니까 좋네.
너무 고소하고 짜지 않고.
요리 잘하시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다라고밖에 표현 못 하겠네.
어린이들이 먹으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자극적이지도 않고
음.
음,
아니, 조그마니까.
네.
원래 김밥 크잖아요. 근데 어린이들 입에 딱, 한 입에 싹싹 들어가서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밥량을 굉장히 조절을 잘하신 것 같아요.
김밥 전문점에서 이런 메뉴가 나왔으면 좋겠다. 못 본 것 같아요.
퇴사해야 되겠네요. 저 카스테라랑 요거 두 개 팔아야 되겠어요.
맛있어요.
진짜.
요즘에는 비건으로 드시는 분들 많으니까
음,
이게 어디서 유행했다고?
고기도 아니고. 미국의 트레이더조라는 매장에서 미국에서 김밥이 잘 팔린다고 했는데 보니까 이게 비건 김밥이더라고요.
아,
음,
비건김밥 느낌이 아니에요. 너무 유부가 단백질을 충분히 제공하니까
그러니까,
네.
어,
이것도 부담스럽지 않게 먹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건강한 김밥이나 이것도 또 다 기름기 빼서 삶았고 유부도.
정성이 가득한 김밥.
아, 유부 자체 양념이 너무 맛있어.
유부를 너무 잘 맛있게 볶았어.
음,
유부 듬뿍 넣으니까 맛있죠?
네.
배 찬다 이거 먹으니까. 그죠?
<laughs>
음.
<laughs>
점심 안 먹어도 되겠어. 네. 앞으로도 만개의 레시피의 셰프 더 요리만으로 이제 여러분과 함께 활동하면서 소통하고 그리고 또 즐거운 순간 함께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만개의 레시피에서 이제 셰프로 활동을 많이 이제 모집을 하는데 같이 참여해 주시면은 함께 맛있는 요리를 함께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니까 네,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만개의 레시피 그리고 유튜브 더 요리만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